지금부터 헌법 제61조, 국기법 제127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해양수산부에 대한 2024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.
본인은 국회가 헌법 제61조, 국회법 제127조 소관 업무에 대한 2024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.
뭐 김이 1조 원 이상 수출되다 보니까 국내산 김이 부족하고 가격이 올라가니까 우리 정부에서 할당관세로 중국산 김을 수입을 했는데 통계를 보니까 <clears throat> 중국산 김, 마른 김 155톤 약 60만 속이 수입이 됐는데 문제는 국립수산과학원이 성분 분석해 보니까 우리나라 식품 공전상에 식품으로 사용하거나 가공할 수 없는, 유통할 수 없는 단김 성분이 검출이 됐어요. 보고 받으셨죠?
네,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.
그렇게 되면 이런 것들은 더 이상 뭐 유통이나 가공이 안 되게 해수부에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조치를 취하셨습니까?
네, 그 경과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니, 결론만 좀 말씀을 해주세요. 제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.
예, 철저히 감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가 원산지 확인을 하면서 유전자 검사를 하면서 이제 밝혀낸 사실입니다.
그러면 사후라도 밝혀졌으면 법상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원료로 사용할 수 없고 가공이나 유통하면 안 되니까 이걸 전부 다 추적을 해서 회수하거나 폐기해야 맞는 거 아닙니까?
예, 식약처하고 지금 적극적으로 협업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관련 자료를 좀 내라고 했더니 해수부에서 지금 뭐 딴소리를 하고 계시던데 정식으로 위원회 결의를 거쳤으니까 가급적 이번 주 중에 그 자료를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, 식약처 쪽에 좀 독려를 하겠습니다.
예, 종감 때 나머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